네, 안녕하세요. 삼월디자인 강상진 대표입니다. 이번 현장은 수원 장안구에 위치한 신안한일아파트 오십 평대입니다. 이곳은 현관 겸 전실인 공간입니다. 처음에는 여기에 창문이 있었습니다. 그 창문을 막고 이 공간은 나중에 자전거들이 배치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 공간은 전실에서 이어지는 복도 라인 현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에 있었던 중문을 복도 라인으로 옮기면서 좁은 폭 안에서도 신발장을 꽉꽉 채워서 소도구라든가 또는 신발 또는 장비 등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했고요. 층고 자체도 높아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집이 더 넓어 보일 수 있는 확장감을 주었습니다. 네, 이거는 거실 화장실입니다. 저희가 화장실 같은 경우는 천이백에 육백짜리 타일로 해서 제작을 해드렸고요. 이 현관 쪽에 있는 곳에서 창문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창문을 막음으로 인해서 생기는 공간을 이용해서 타일로 해서 선반을 제작해드려 이 좁은 공간 내에서도 최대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드렸고요. 기존에 있던 창을 막음으로 인해서 환기라든가 그런 거에서 좀 우려가 될 수 있는데, 이때는 휴젠트라고 하는 환풍기를 활용하시면은 뭐 제습 기능, 또 환풍, 온풍, 드라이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을 하셨습니다. 네, 이 공간은 부부가 사용하시는 공간입니다. 기존에 있었던 발코니를 확장해서 저희가 조금 더 개방감을 주었고요. 가장 원했던 요구 중에 하나가 수납 공간이었기 때문에 오른쪽 벽면도 벽에 맞춰서 수납 공간을 꽉꽉 채워드리고, 붙박이장 있는 쪽은 화장대를 넣어드렸습니다. 이쪽은 작은 아드님께서 사용하실 공간이에요. 아드님께서 침대를 이쪽으로 놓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침대 때문에 가벽을 좀 더 뽑아서 침대 프레임만큼 가벽을 설계를 해드렸고요. 기존에 있던 가벽을 부부방 쪽으로 더 밀어내서 시스템장이 들어갈 수 있도록 설계를 해드렸고요. 왼쪽과 오른쪽 이 안쪽 내부 내에서 충분히 수납이 될 수 있도록 디자인과 설계가 들어갔습니다. 네, 이 공간은 거실입니다. 아트월의 포인트가 될 수 있고 또 수납도 가능한 그런 디자인을 원했습니다. 디귿자 형식으로 해서 간접을 이용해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제안을 드리고 설계를 했습니다. 하부 같은 경우는 수납을 위해서 선반 형식으로 제작을 해드렸고요. 수원 신안한일 아파트의 특징인데 그 인터넷선 자체가 메인이 방에 있었습니다. 인터넷을 쓰시는 업체와 함께 확인을 해서 공사 도중에 이설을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전체 메인이 여기서 시작될 수 있도록 저희가 설계를 해드렸고요. 창호 같은 경우는 LX 제품의 뷰프레임으로 제작을 하는 걸 원해서 확장을 하고 나서 이중창으로 진행을 하고 또 로이유리까지 가미를 해서 단열이라든가 여러 가지 면에서 강조를 드렸었고요. 벽에 있는 도배지 같은 경우는 샌드 페인팅 아이보리로 해서 톤을 웜 톤으로 맞춰드렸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타일처럼 보이겠지만 에디톤 마루입니다. 에디톤 마루에서 솔티 애쉬라고 하는 제품인데 소재 자체도 강도가 굉장히 강해서 타일과 유사한 질감과 분위기를 느낄 수 있으면서 내구성도 잡고 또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경제적이기 때문에 많이 추천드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했었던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저희가 아트 월 쪽은 수납장을 제작을 했을 때 이 걸레받이는 이 벽면보다 튀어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를 위해서 저희는 목공으로 해서 한 번 더 벽을 만들어 드리고 걸레받이와 벽이 일 대일로 마감이 되게 함으로 인해서 이 장식장도 일 대일로 어느 하나도 튀어나와 있지 않도록 설계 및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좋은 완결성을 만들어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쪽은 주방입니다. 고객님께서 원하셨던 거는 수납 그리고 LX 제품에 대해서 설치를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셀렉션 파이브에 있는 네이처 그레이지 오크, 그리고 하부장 쪽은 네이처 크림스톤으로 해서 두 개의 톤을 이용해서 제작이 됐고, 전체적으로 톤 자체가 좀 따뜻한 계열로 되어 있는 컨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에 따라서 저희가 좀 컨셉을 잡았던 거는, 첫 번째는 인조대리석 또한 좀 따뜻하게 오로라 웜 블랑으로 전체에 다 말아 올려서 일체감 있게 하는 거를 추천드렸고요. 그 다음에 십사 층 치고서는 층고가 정말 낮았어요. 일반적인 마그네틱이라든가 라인 조명은 높이가 오에서 칠 센티미터를 확보를 해야 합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좀 서치를 해가지고 이 마그네틱 자체가 초슬림으로 제작되어 있는 거라 전체 깊이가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만 있어도 제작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소형 가전들이 밖에 노출되어 있는 모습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인 것처럼 도어가 위로 올라가고 그 안쪽에서는 인출장이 돼서 소형 가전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위와 아래쪽까지 이렇게 제작을 해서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중문 자체도 목공 때부터 설계를 들어갔기 때문에 일 대일로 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체가 일체감 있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이 공간은 큰 아드님께서 사용할 공간입니다. 자는 공간과 공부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좀 분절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확장한 공간에 있는 벽을 통해서 기준을 잡고 책상 프레임만큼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이에 따라서 안쪽은 공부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분리를 시켜드리고, 앞쪽은 침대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휴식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는데, 확장을 함으로 인해서 우수관이 노출될 수밖에 없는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계획할 때부터 이 우수관 자체를 가구로 제작을 해서 점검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이 내부도 저희가 단열을 통해서 한 번 더 단열이 완료된 상태에서 점검을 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이 공간은 현관에서부터 거실을 나와서 방으로 들어가기 위한 복도 공간입니다. 기존에 있던 가벽을 철거해서 안방으로 들어가는 문 자체를 이쪽을 막고 어, 안쪽으로 도어를 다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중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왔을 때 어머니께서 오롯이 쓸 수 있는 방과 화장실을 구획하는 설계였습니다. 기존에는 화장대가 있었던 공간입니다. 이 공간 자체를 어머니께서는 화장대를 사용하기보다는 수납을 조금 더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보시는 것처럼 이 모든 장들은 인출이 될 수 있도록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어머님께서도 수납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가 많으셨습니다. 한 벽면은 일체감 있게 수납을 통해 가지고 모든 공간이 따뜻한 톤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수납을 확보할 수 있도록 디자인된 공간입니다. 이 공간은 어머님께서 사용하시게 될 화장실 공간입니다. 앉거나 서서 이동하실 때 좀 불편함을 느끼실 걸 저희가 대비를 해서 변기 쪽과 샤워 쪽에는 안전 손잡이를 달아드려서 좀 준비를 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기존에 여기는 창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고객님께서는 이 창 자체를 활용을 안 하기 때문에 막았으면 좋겠다고 처음에 얘기를 했는데, 저는 완전히 막는 것보다는 채광을 위해서 픽스 창에 불투명 창으로 해서 제작을 해드렸고, 이때 고객님께서는 우려하셨던 게, 아, 막았을 때보다 창으로 하면은 단열 쪽에서 조금 걱정이 된다 라고 얘기를 하셔서 저희는 엘엑스에서 갖고 있는 시스템 창, 삼중 유리로 되어 있는 창을 활용해 가지고 단열을 확보하고 개방감과 또 채광까지 확보를 했고, 위쪽에서는 간접등을 이용해서 이 공간도 만족스러운 공간이 될 수 있게 만들어 드렸고요. 이 턱만큼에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수원에 위치한 장안구 신안한일아파트 오십 평대 인테리어 현장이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처음부터 저희를 굉장히 전적으로 믿어주셔서 굉장히 저도 즐거운 마음으로 했었던 현장입니다. 많은 가족 구성원들이 각각 방을 사용할 때는 전체적인 결은 맞추되 개개인들이 활용하는 공간이 아름답게 완성됐을 때 비로소 정말 완벽한 또 완결성 있는 인테리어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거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지금 보시는 이 컨셉들 그리고 이런 아이디어를 통해서 추후에 있을 우리 집만의 공간이 나만의 공간 그리고 우리 가족만의 공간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삼월디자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